그 다음에 13번부터 갈게요. After that. After that이 뭔데?
After that 해고 당한 뒤.
그치. Fired 된 이후에 되는 거죠, 맞지? Fired 된 이후에 I had to go. 나는 가야 됐어. 도서관을. 또 to 나온다. 장소 뒤에. As 접속사야, 전치사야 이거? 전치사지. 뒤에 명사 나오니까 나는 방문객으로서 가야 됐어. So 그래서 나오지. 여기 지금 콤마랑 so 나오죠. 쓰면 안 된다. 그치? Because. 결과니까. 그래서 it was not easy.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 별표. 가주어 진주어. 쉽지 않았습니다. 뭐 하는 것이? 연구를 하는 것이 on 뭐에 대해? 의궤에 대해서. 하고 연구하다 뒤에 뭐뭐에 대해서 할 때 on 나옵니다. 이것도 숙어처럼 외우셔야 돼요. It was not easy to research on 의궤. 쉽지가 않았다. However, 그러나 I didn't give up. 포기하지 않았어. For more than 10 years. 얼마 동안? 10년 이상 동안. 그 다음에 또 to 나오지. I went to the library every day. 매일매일. To finish. 끝내기 위해서 나의 연구를. 그럼 여기서도 지금 볼 때 뭐뭐 하기 위해서 아까 두 개 복기해보자. 첫 번째. 똑같은 거.
In order to.
그렇지. In order to.
So as to.
So as to. 그리고 넘어가 보면 I wanted, 아까 want 뒤에 to 됐죠. 나는 보여주길 원했습니다. 사람들에게. Show도 사형식 동사다, 맞지? 보여주길 원했어. 사람들에게 의궤의 가치를. 요까지. 그래서 the result, 결과, 연구의 결과는 s 붙었지. 수일치 해줘야지. Were 출판이 되었습니다. 하고 결과가 주어다. 그치? 그러면 출판되었다 당연히 수동으로 와야겠지? PP 잘 보시고 수동이 아니 수동이래. 출판이 되었습니다. 책으로서. 책 처음 나오는 거지? 출판된 책. 그래서 a 붙여줘요. 책으로서. 어디에서? 코리아에서. 코리아 크지? 한국은 상대적으로 큰 장소지? In. 그리고 연도 앞에 in.
어,
이거 생각 잘해야 돼. 그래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또 나오지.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의궤에. Because of 뭐 때문에? 당신의 책 때문에. 그래서 of 뒤에 명사 오니까 빼먹으면 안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이 yes 합니다. 1992년에 한국 정부는요. ask 부탁했습니다. 이 프랑스 정부한테 for 무엇을요? 그것의 return 반환을. 그리고 ask는 ask A to B도 있고 A for B도 있어. 두 개의 차이는?
해석 차이.
똑같아. 뜻 똑같아.
스펠링 차이.
<laughs> 설마 그거 물어보겠나?
뒤에 뒤에 나오는 거.
뒤에 나오는 거. 이거 to 부정사야. 그래서 ask to 동사 원형, ask for 명사 이렇게 옵니다.
명사.
알겠지? 사실 ask to 뒤에는 동사, ask for 뒤에는 명사.
왜요?
사실 요구를 하는 건 어떤 행동을 요구할 수도 있고, 그치? 또는 어떤 물건을 요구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쓰임새에 따라 to부정사랑 전치사를 유동적으로 쓰는 거지. 그래서 요구를 했어. 그리고 finally 마침내 그 책이 are here now. 지금 여기 있습니다. 됐지? 요까지 크게 어려운 거 없고.
네.
Before I finish this interview. 인터뷰 끝내기 전에. 여기 주의. I'd like to, would like to 나왔지. 뭐뭐 하고 싶다. 뒤에 동사 원형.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어. 직지에 대해서. 또 동격이다. 그치? 이 책이 뭐냐 하면. 직지 처음 나오지? 맞지? 여기서? 그래서
직지는 못 돌려받았잖아요. 아닌가? 돌려받았나?
직지가 뭔데?
직지? 어, 몰라. 기억이 안 나네. 가보자.
그거 최초의
최초의 활자. 어, 금속 활자. 근데 이 직지가 무엇이냐 하면 책인데 직지도 어떤 책이냐 하면 꾸며주죠. 무슨 격? 주격. 왜냐하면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바꿨죠. 무엇을? The history. 역사를요. 그런데 뭐에 대한 역사? Printing에 대한 역사. 인쇄의 역사를 바꾼.
팔만 대장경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목판.
아, 진짜.
목판. <laughs> 그 다음에 나는 발견했습니다. 직지를요. 어디에서? 내 첫 해. 이것도 연도지. 연도지. Year. 해. 1년. In. 그치. Library에서 사람 나왔으니까 at. 그 다음 I knew. 나는 알았습니다. Right away. 바로. 뭘 알았냐면 이거 뭐야? That 무슨 that이야?
Special 직지.
That이 뭐냐고.
대명사.
대명사.
아, 정신 차려. That이 뭔데?
직지.
접속사.
접속사.
아.
아, 진짜.
접속사. 알았어. 뭘 알았냐면 그게 되게 특별하다는 것. 얘가 뭔데?
직지.
그래, 얘가 직지.
아니, 왜 직지라고 해요?
이거 very specially 하면 돼? 아, L 또 붙였네.
돼요.
왜 안 돼? 부사하면 왜 안 돼? 부사 두 개 해도 돼.
이 be동사.
그래, be동사 뒤에 오는 형용사잖아. 그럼 이 very는 뭔데?
형용사를 꾸며주는
그렇지, 꾸며주는 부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I worked, 나는 일했어요. 열심히. 어? Worked 일반 동사 아닌가요? Hardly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부사가 꾸며줘야 되잖아. 이게 왜 hard 나와 있어?
아니요. Hard가 열심히라는 부사로 쓰였어요.
오, 너무 정확한데?
둘 다 써요.
좋습니다. Hard는 뭐 어려운, 그 다음에 열심히 또는 뭐 형용사로 다 쓰일 수 있어. 근데 hardly는 뜻 자체가 다르지.
거의 뭐 아닌가?
매우 어려운.
매우, 매우.
오케이.
아, hardly. 아, 미안. 그건 highly. Hardly는 거의 뭐뭐 않는 이렇게 됩니다.
맞잖아.
그치? 뜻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hardly로 하지 않아. 그냥 hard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이거 자체가 부사야. 그리고 to 뭐 하기 위해서, prove 증명하기 위해서 그 가치를.
증명하기.
마찬가지로 아까 in order to, so as to 똑같다. 그치? 그리고 finally 마침내 또 동사 꾸며주는 일반 동사. 그러니까 부사. 성공했어요.
Succeeded.
일했어요. And 그리고 성공했어요. 병렬 구조지. 그리고 박람회 파리에 비하면 작은 장소죠. At 파리에서, in 연도 여기에서. 직지는 직지 입장에서는 전시 당하는 거다. 그치? 전시되었습니다. 수동 잘 보시고 전시되었습니다. As 뭘로써 전치사지. 뒤에 명사 오니까 가장 오래된 책으로. 이거 최상급이잖아. 그치? 앞에 the 절대 빼먹으면 안 된다. The 붙여줘야 돼. The oldest 이렇게. 가장 오래된 book으로 세계는 크죠? 그래서 in world.
근데 우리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거죠. 그래서 이 책이 무엇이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책이 무엇이냐 하면 was printed 인쇄가 된 거죠. 수동이야. With 뭐를 가지고 movable. Movable이 움직일 수 있는 이잖아. 움직일 수 있는 금속 타이프 치는 거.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치는 거. 그게 활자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키보드.
아니,
움직이는 활자야. 활어가 뭐야?
근데
활어가 살아있는 물고기잖아.
옹기 날.
그 활자야. 그래서 움직이는 이 활이에요. Movable. 금속 활자. 근데 뭐?
역사 선생님이
네.
제 역사 잘하셨어요.
금속 활자는 곧 뭐지?
어.
원래 중국에서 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대요.
응. 어.
근데 다 태워버려서 남아있는 게 없대요.
아.
뭐라는 거예요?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얘만 남아있는 거다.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제가 첫 빠빠가 됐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어쨌든.
그렇군.
그래서 직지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금속 활자다. 근데 뭐가 붙어야 돼? Oldest book 이다.
어, oldest.
어.
이게 잘 봐야 돼. 직지는 책이야. 직지가 활자가 아니다. 됐지?
예?
뭐야?
금속 활자로 프린트된 책이지.
아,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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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박사님, thanks to your hard work, 당신의 노고 덕분에 이렇게 되는 거지. hard work이라는 게 열심히 일한 거, 그게 노고야, 노고.
노곤노곤.
어, 노고 덕분에 직지와 의궤가 복수지. 그리고 수동이지.
발견되었다.
어, 발견이 되었어. 그리고 all Koreans, 모든 한국 사람들이 thank you, 고마워합니다. For that, 그것에 대해서. 요 전치사 주의해야겠지. 뭐뭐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 that은 뭔데? 이 that 뭔데? 이 that이 뭔지 쓰세요 하면 뭐라 쓸래?
당신이 열심히 일한 거.
노고.
이거죠. 이거 찾은 거.
아,
Finding 직지 and 의궤 이렇게 되겠죠. 의궤와 직지를 찾은 것.
I, T,
Thanks for이 뭐였죠?
U,
Thanks for 뭐뭐 덕분에, thanks to도 뭐뭐 덕분에.
엥?
U, D.
근데 thanks to는 뒤에 뭐뭐 덕분에 해가지고 바로 와. 뭐 덕분인지. 근데 thanks for는 thanks A for B가 나와요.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 앞에 사람이 나오고. 그래서 마지막 문장. I hope, 나는 바랍니다 하고 주어 동사 뒤에 주어 동사 떠넣으니까 중간에 that이 생략이 됐겠네. 접속사가.
접속사.
어, 사람들이 will become 더 많이 관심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전치사 in 주의하고 어디에 관심을 가져? 우리의 문화재에. 어디에 있는? abroad, 해외에 있는. 그리고
국어책 있네.
그리고 work 뭐에?
교과서인데 그냥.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for 뭐에 대해서? their return, 그것의 반환에 대해서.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하기를 바래? 관심을 become 가지게 되길 바래. 그 다음에 노력하기를 바래. 요거 두 개가 병렬이 되겠죠? 그치? 요까지.
국어책이랑 내용이.